운동, 식단 다 해봐도 원래 높은 엘디엘이 절대 내려가지 않는다라고, 그러니까 운동과 식단에서 안 되면 그런 경우에는 이제 약물의 도움을 받으시는데 막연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정확한 상태를 생각해 보셔서 방법을 찾아야죠. 정말 유전적인 문제가 있으신 건지 아니면 요즘 유행하는 keto 다이어트를 하면 엘디엘 콜레스테롤이 어마어마하게 올라가니까 그럴 때는 keto 다이어트를 중단하면 엘디엘 콜레스테롤이 떨어지는 그런 또 기전이 있기 때문에 막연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베이직을 잘 아는 전공한 의사한테 좀 생각을 하셔갖고 전공한 의사랑 상의를 해야지 이게 의사라고 다 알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 점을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엘디엘 수치가 백육십이 넘는 거는 risk enhancer라고 그래갖고 위험한 요인으로 간주를 합니다. 관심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 차적인 이유가 있어서 이렇게 높으신 건지 아니면 정말 포화지방을 많이 잡수셔서 이렇게 되신 건지 아니면 콜레스테롤을 흡수를 워낙 잘하는 그런 체질이 있으신 건지 어, 이런 거를 다 조사를 해야 됩니다. 아니면 이게 살만 빼면 해결이 되시는 분이신지 그런 거를 생각을 해야죠. 그러니까 그런 경우에 다 맞춰갖고 그런 게 다 해결됐으면 약 없이도 해결되시는 분이 실제로 있어요. 그렇지만 그런 게 다 아닌데도 불구하고 정말 높다면, 그리고 나이가 오십이 넘으셨다면 그럼 약의 도움을 받으시는 게 좋죠. 엘디엘이 오십오를 넘어본 적이 없다가 원래 갱년기가 되시면 백십이로 올랐으면 리피토 이십을 복용하실 필요가 없죠. 근데 당뇨가 있으셨다? 그럼 용량이 너무 많죠. 왜냐하면 당뇨도 대사증후군이 없고 위험 요인이 없고 말초장기 손상이 없는 경우에는 베이스라인에서 엘디엘을 삼분의 일 정도만 낮추시면 되기 때문에 약으로만 안 낮추고 식이요법만으로 낮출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식이요법으로 낮추면 오에서 십 퍼센트밖에 안 낮춰져요. 근데 그거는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어떤 사람은 자기가 그렇게 잘 낮춰질 수가 있기 때문에 약 자체가 어떤 보약 같은 효과를 보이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이거는 어떤 리피토가 어떤 약리적 효과가 있어서 나를 보호해 줄 거다. 그렇지 않아요. 중성지방이 높잖아요. 그러면 중성지방이 만약에 사백 이상이면 엘디엘이 문제가 아니라 중성지방이 높기 때문에 엘디엘 콜레스테롤이랑 상관없이 중성지방 때문에 리피토를 먹는 거예요. 중성지방이 오백이 넘으면 췌장염을 예방하려고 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는 약을 다른 걸 써요. 리피토를 먹었는데도 불구하고 중성지방이 여전히 백오십이 넘다. 그러면 이코사펜타에칠이라는 다른 약을 또 별도로 또 먹어야 돼요. 그거는 잔존 위험이 있기 때문이에요. 당뇨가 있으신 분은 스타틴을 먹었는데도 식이요법 운동 이걸 하셨는데도 불구하고 적어도 이, 삼 개월 안에 엘디엘도 충분히 시간을 두고 하시는데도 중성지방이 백오십까지 안 떨어지고 그러면 방치하시면 안 되고 조치를 취해야 돼요.
스타틴을 어렸을 때부터 먹었는데 뭐 일곱 살 때부터 먹어라, 그렇지는 않죠. 원래 동맥경화는 엄마 뱃속부터 시작된다고는 하죠. 그러나 위험 요인이 있는 사람은 일찍부터 조치를 취하는데 그것이 꼭 약은 아닙니다. 낮추려는 노력을 한다는 거죠. 근데 예를 들어서 유전적인 문제가 있어서 뭐 집안 내력이 있어갖고 문제가 생기는 사람은 어렸을 때부터 먹는 사람이 있어요. 분명히 스물일곱 살짜리도 먹는 사람은 있습니다. 열일곱 살짜리도 먹는 사람이 있고. 그런 분들은 안 먹으면 어마어마하게 올라가기 때문에 평생 먹는 거예요. 마른 비만인데 엘디엘 콜레스테롤이 이백이 넘는다는 거는 유전적 백그라운드가 있다는 거기 때문에 이런 경우도 고강도 스타틴을 이용해서 치료를 하는 것이 맞는데, 만약에 고강도 스타틴을 먹었는데 여러 가지 불편한 점이 있을 경우에는 칼슘 스캔이라는 씨티를 찍어봤는데 아직 나이가 오십인데도 동맥경화가 정말 아직까지 없다. 그런 경우에는 저강도 스타틴으로 지연하면서 치료도 관망하면서 치료하는 것도 가능하다고 합니다.